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해양방송 씨씨티비입니다. 오늘도 전국적으로 기온은 평년보다 높지만 흐리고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이 비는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다소 내리겠고 중부지방은 적은 양이라 큰 걱정은 없겠습니다. 바다도 잠시 해제됐던 제주도 남쪽 먼바다의 풍랑주의보가 다시 발효됐습니다. 수요일 밤까지 이어질 전망이고 내일은 황해 남부도 해황이 거칠어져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여전히 남부 해안을 중심으로 물결이 일 미터에 달합니다. 전날 저수온을 보였던 황해 중부는 사 도로 한층 올랐고요. 제주 해상에서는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씨씨티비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인천항은 비가 조금 내리고 있는데요. 경기권은 약한 비로 바깥 활동에는 큰 지장이 없겠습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는 해무가 약 칠십팔 퍼센트 정도 끼겠지만 물결과 바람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여수 광양항은 새벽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전라해안에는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후까지 바람이 초속 팔에서 십삼 미터로 강하게 불겠고요. 또 내일부터는 황해 남부 먼바다에도 바람이 차차 강해져 풍랑특보가 발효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해상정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모슬포 바다는 아직까진 평온한 모습입니다. 현재 내리고 있는 비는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 이어지겠고요. 풍랑특보가 발효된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내일까지 바람이 초속 십에서 십육 미터로 세차게 불겠습니다. 또 제주도 전 해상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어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소조기가 끝나면서 만조시 해수면의 높이가 점차 높아지겠습니다. 인천의 고조는 전날보다 약 오십 센티미터 높아진 칠백삼십일 센티미터를 기록하겠고요. 안흥도 사십 센티미터가량 높아진 오백오십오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 조류 정보는 천수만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천수만의 조류는 썰물 때보다 밀물 때 더 빠르게 흐르겠는데요. 화요일 조류가 가장 빠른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오 분경으로 세기는 이 점 이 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